자, 이 문제에서는 장기 할부 판매에 있어서 그 장기 매출 채권, 자, 엑스 일 년 초에 판매를 했는데 그 장기 매출 채권의 엑스 이 년 말 장부금액 순액을 요구했습니다. 자, 이 매출 채권도 금융자산이죠. 이 금융자산은 최초 인식 시점에 공정가치로 측정합니다. 그래서 이야기하는 공정가치는 보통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죠. 자, 상품을 엑스 일 년 초에 사백만 원에 판매하고 대금을 엑스 일 년 말부터 사, 어, 사 년간, 그러니까 엑스 일 년부터 사 년간 매년 말 사 회에 걸쳐서 백만 원씩 분할 수령하기로 하였죠. 자, 따라서 미래 현금 흐름이 엑스 일 년 말부터 매년 말, 어, 사 년 동안 네 번이죠. 그래서 엑스 일 년 말부터 백만 원, 엑스 일 년 말, 엑스 이 년 말, 엑스 삼 년 말, 엑스 사 년 말 매년 백만 원이 유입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엑스 일 년 초에 판매가 이루어졌을 때에는 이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계산해야 그게 이제 공정가치가 되는 거죠. 유효이자율이 연 십 퍼센트로 주어져 있습니다. 여기서 이야기하는 유효이자율은 보통 이 최초 인식 시점에서의 시장이자율이죠. 그래서 십 퍼센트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미래 현금 흐름 이 백만 원, 사 년간 현금 흐름 백만 원을 십 퍼센트로 할인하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백만 원 곱하기 사 년 동안 유입되기, 유입되기 때문에 연금 현가계수 십 퍼센트 사 년 연금 현가계수 삼 점 일육구구를 곱해야죠. 그래서 백만 원 곱하기 삼 점 일육구구 하면은 삼백십육만 구천구백 원. 요게 장기 매출 채권의 엑스 일 년 초 최초 인식 시점에서의 공정가치로 봐야죠. 삼일육구구공공, 이게 엑스 일 년 초에 인식할 금액입니다. 자, 보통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매출채권, 이 장기 매출채권은 상가구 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분류하는 것으로 가정하고 접근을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총 장부금액을 구해보면 지금 유효이자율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엑스 일 년 말 장부금액은 엑스 일 년 말 장기 매출채권 총 장부금액은 기초장부금액 곱하기 일 점 일, 유효이자율이 십 퍼센트이므로 일 점 일을 곱하고, 그 다음에 엑스 일 년 말 현금 흐름 백만 원이죠. 백만 원을 차감하면은 그게 엑스 일 년 말, 어, 장기 매출채권 총 장부금액이 나옵니다. 자, 같은 방법으로 엑스 이 년 말 총 장부금액은 기초금액 이 금액에 일 점 일 곱하고 백만 원을 빼면 되죠.
자, 엑스 삼 년 말 장부금액 동일하게 기초장부금액 이 금액에 일 점 일 곱하고 백만 원 빼면은 나오고, 또 그 금액에 일 점 일 곱하고 백만 원 빼면은 엑스 사 년 말 장부금액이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엑스 사 년에 이 백만 원까지 다 지급하고 난 후에는 더 이상 장기 매출 채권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 금액이 제로가 나오는지 한번 계산해 가지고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실제 문제 풀이 목적으로는 이것까지 구할 필요는 없지만 이 흐름을 살펴보는 어떤, 어, 정리하는 의미에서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. 문제에서는 엑스 이 년 말 장기 매출채권 장부금액 순액을 요구했기 때문에 총 장부금액이 이 금액인데, 자, 지금 엑스 이 년 말 현재 대손 추산액 기대 신용 손실이 삼십만 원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엑스 이 년 말 이 장기 매출채권에 대해서 대손 충당금으로 인식해야 될 금액, 손실 충당금으로 인식해야 될 금액이 삼십만 원이죠. 그래서 삼십만 원 뺀 나머지가 순액이죠. 그래서 일사삼오오칠구가 엑스 이 년 말 장부금액 순액입니다. 일사삼오오칠구 답이 일 번이죠. 자, 아래 회계처리를 예시해놨고, 참고로 이 엑스 이 년 말 장기 매출채권 장부금액 이 금액은 여기 해설의 이 번에 나와 있는 이 방법대로 간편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장기 매출채권에 대해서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상가구 원가 측정 금융자산으로 가정하고 접근하는데, 여기서 이야기하는 상가구 원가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잔여 현금 흐름을 최초의 유효이자율로 할인한 금액입니다. 자, 지금 엑스 이 년 말 기준으로 놓고 보면 미래 현금 흐름은 엑스 삼 년 말, 엑스 사 년 말 백만 원, 백만 원 두 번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엑스 이 년 말 기준으로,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일 년 후 백만 원, 이 년 후 백만 원, 백만 원 두 번입니다. 자, 그런데 이것을 최초의 유효이자율 십 퍼센트로 할인하면, 자, 백만 원 이 년 연금효과계수 곱해야죠. 지금 이 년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. 그래서 십 퍼센트 이 년 연금효과계수 일 점 칠삼오오를 곱하면 백만 원 곱하기 일 점 칠삼오오를 곱하면 이 금액이 엑스 이 년 말 장기 매출채권의 총 장부금액이 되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잔여 현금 흐름을 최초의 유효이자율로 할인한 금액, 그 금액으로 엑스 이 년 말 총 장부금액을 구한 후에 여기서 얘기하는, 어, 대손 추산액, 기대 신용손실, 즉 대손충당금 또는 손실충당금으로 해도 되죠. 차감하면은 그게 이제 장부금액 순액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구해도 빠르게 구할 수가 있죠. 물론 단수 차이가 좀 나오기 때문에, 어, 가까운 근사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